안녕하세요. 누림티비입니다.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신규 오픈한 전라북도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의 평면도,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이십오 층, 여섯 개 동 규모로 총 팔백칠십팔 세대입니다. 주차대수는 천이백사십일 대로 세대당 일 점 사일 대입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이자 오불제로 대출 알선, 잔금 삼십 퍼센트 지불하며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예정입니다. 비투기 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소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의 분양 일정은 사월 십오일 견본주택 오픈이며 사월 이십오일 특별공급, 사월 이십육일 일 순위, 사월 이십칠일 이 순위 청약 접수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오월 삼일이며 오월 육일에서 오월 십삼일까지 서류 접수 기간, 오월 십육일에서 오월 이십일일까지 정당계약 기간입니다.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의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 군산역, 군산이마트, 군산시외버스터미널, 군산시청이 인근에 위치하여 있으며 유치원과 초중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에이치아이숲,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건식사우나, 돌봄센터 등이 있습니다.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의 평면은 네 개 타입이며 칠십오 에이 타입 이십구 평형 구십구 세대, 칠십오 비 타입 구십팔 평형 오십 세대, 팔십사 씨 타입 백구 평형 사백사십팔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 백십 평형 이백팔십일 세대, 총 팔백칠십팔 세대가 공급됩니다. 마지막으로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의 유상옵션 및 분양금액입니다. 유상옵션은 시스템 에어컨, 현관 중문, 현관 복도, 주방 팬트리 등이 있습니다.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칠십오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이억 구천삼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백이십삼만 칠천 원 포함 이억 구천삼백만 이천 원, 평당가는 구백팔십만 칠천 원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삼억 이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백육십육만 오천 원 포함 삼억 이천구백만 이천 원, 평당가는 구백팔십사만 일천 원입니다. 이상으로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